30년의 시간, 40만 명의 자원봉사자, 2만 8천여 세대의 변화. 이것은 한국해비타트가 만든 기적입니다. 집이 어떻게 한 사람의 인생을, 나아가 우리 사회를 변화시킬 수 있는지에 대한 이야기를 들려드리려고 합니다. 제게도 방이 생겼어요. 내 책상, 내 침대가 있어요. 너무 좋아서 잠이 오지 않아요. 이것은 한국해비타트가 지은 화합의 마을에 입주한 한 아이의 말입니다. 단순한 내 벽이 아닌 꿈과 희망이 담긴 공간을 갖게 된 것이죠. 하지만 왜 집일까요? 집이 없거나 제대로 된 집이 없다면 어떻게 될까요? 아이들은 학업에 집중하기 어렵고 어른들은 경제적, 심리적 안정을 찾기 힘듭니다. 개인의 불안정은 곧 사회의 불안정으로 이어지게 됩니다. 한국해비타트는 지난 30년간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노력해왔습니다. 단순히 집을 짓는 것을 넘어 희망을 지어왔죠. 한 가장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세상을 등질까 고민했는데 새 집에 살게 되면서 이 세상은 살아볼 만한 가치가 있다고 생각하게 됐습니다. 한국해비타트의 활동은 여기서 그치지 않습니다. 집수리가 필요한 가정을 돕고 재난 피해자들을 위한 임시 거처도 마련합니다. 특히 주목할 만한 것은 독립유공자 후손들을 위한 주거 지원 사업입니다. 매년 8월 15일 가수 션과 함께하는 8.1 오런을 통해 후원금을 모으고 있죠. 무더위 속에서도 전국에서 모인 참가자들이 81.5km를 완주하며 의미 있는 발걸음을 내딛고 있습니다. 더 놀라운 것은 한국해비타트의 활동이 국내에만 머물지 않는다는 점입니다. 25개국에서 집을 짓고 직업훈련과 식수위생 교육을 통해 지역 주민들의 자립을 돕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당연하게 여기는 집이 누군가에게는 간절한 꿈이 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 꿈이 이루어질 때 한 사람의 인생이, 한 가정이, 그리고 우리 사회가 변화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도 이러한 변화에 동참하시겠습니까? 한국해비타트와 함께라면 우리는 더 나은 세상을 만들어갈 수 있습니다.